드디어 그 무기를 써보네.
안돼, 내 운석 갑옷 젠장.
왜? 갑옷 왜?
그 연하님 잠수 타실 때 가져가셔 갖고 다음번에 돌려주세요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참여 못 하셨어.
연하님이 꿀꺽하고 아직도 <laughs>
<laughs>
젠장.
민병 서버 열어!
여는 중.
열어!
저번에 보니까 무슨 신발을 융합하라고 하고 끝난 것 같은데?
자, 다들 일로 오셈, 다들 일로 오셈, 다들 일로 오셈, 다들 일로 오셈.
어, 부엉이 새끼
헤르메스 신발을 갖고 로켓 부츠 갖고 있는 사람 다 일로 오셈. 여기 보면 여기서 조합을 할 수 있음. 아, 아이템 두 개를 벗고
벗으라고?
어, 로켓 부츠와 헤르메스를 벗고 이 제작법 누르면은 유령 부츠라는 신발이 있을 것이야.
어디 있는데?
그걸 장착하면은 그 두 개가 한 개로 바뀌었을 것이야. 일단 벗은 거 맞아? 장착 벗었어.
벗었어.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에스씨 눌러서 제작법 들어가면 저기 아래 유...
나, 나 했는데?
아, 여기 땅.
그래서 월로브 프레이시아가 누구임? 어디 사는 누구임?
설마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지? 나 아직 집에 없는데?
난 저기 어. 안에 들어간 다람쥐 새끼 좀 조지고 올게.
이렇게 렉, 렉, 렉이 왜?
여러분들 제가 이걸 잡는 순간부터 이미 hard mode가 시작입니다.
어. 뭐야, 얘!
빙의된 갑옷이래.
잠깐만, 방황하는 눈 왜 이렇게 세졌어?
나 말했잖아, hard mode on이라고 지금.
비킴 대결 씨.
아니, 엔드 스펙 어디 갔어?
어.
아니, 운영, 운영자님 이거 보스 패치 너무 빨라요.
지식 이거다.
집부터 집부터 지어야 돼요. 집부터 일단. 나랑 같이 지옥 갈 사람 없지?
지금 내가 가?
아, 지옥 갈 사람 없어. 혼자 갔다 올게 그냥.
위에 누가 죽어줘.
야, 씨, 이거 함부로 갈 수가 없어. 몬스터 존나 많은데?
인형의 망령이었어.
아, 잠깐, 아, 야, 못 나가겠다. 야, 이, 지금 이상한 유령 같은 게 너무 세서 못 죽일 듯? 나도 지옥 갈게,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잠깐, 잠깐, 와, 씨, 뭐야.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 다들 지옥에 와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지옥에서 작업을 치다가 중간에 저게 떠가지고 씨 저걸 아 저걸 대체 왜 뽑아가지고.
아니, 가고 싶은데 자꾸 내려가다 죽는다니까?
첫 번째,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어.
Let's go to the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게 뭐냐면은 코발트 주석이라고 있거든?
응.
이제 그걸 캐서 다들 그거 세팅을 하면 이제 편해져 게임이.
응.
단점이 뭐냐면 코발트 생을 얻으려면은 지옥석에 있는 그 지옥석 주괴를 만들어야 돼. 지옥에 있는. 근데 현재 지금 지옥석을 캘 수 있는 사람이 몇 없어. 그리고 나 그 우리 사람들 탈고 있는 할 말이 있는데, 나 사람 많아서 자원이 많이 캐질 줄 알았거든.
응.
예.
근데 사람 많다고 자원이 많이 캐진 건 아니더라고. 그걸 다시 깨달았어.
<laughs>
개미, 개미도 그런 거 있잖아요. 개미도 삼십 퍼센트가 일하고 나머지는 다 논대요.
이런 개미 같은 사람이.
만들고 있어. 난 여기까지만 지을 거야.
근데 우리 지금 뭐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 인형 들고 있는 그 친구 찾고 있어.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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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나왔대.
걔는 확성 쪽으로,
저거 니가 먹어.
어?
가이드 트롤이 좋았는데?
가이드 그거 그건가 봐요. 부두 인형 제가
아.
네, 그거 좀 가이드.
와!
잡았어, 잡았어. 어?
성급한 사수의 휘장.
잠깐만. 나왔나? 와씨, 또 완성이 말지. 다른 거 뭐 없어?
나 성급한 사수의 휘장이랑 없는 것 같은데?
집에 가자. 누가 자꾸 창고를 개떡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
뭘 했어?
어, 창고 개판이야 지금.
또 이상한 잡템들이 가득 차 있네요, 여긴 또.
그러니까 누가 이상한 잡템들 계속 막 갖고 와. 미치겠어.
화가.
어?
집이 지금 증축이 잘 돼가지고 도울 거임 앞으로도.
와.
이제 뭔가 분담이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되네 이게.
드디어 정리됐다. 자, 여기서 상자 또 어, 마음대로 해놔갖고 속 뒤집어 놓으면은 슬퍼할 거야 이제.
슬퍼할 거야가 아니라 다음, 어? 벌칙점에서 와야겠다.
우리
성급한 사수의 휘장 가질 사람?
이게 뭔지요?
이게 뭐냐면 원거리 공격력 십오 퍼센트 증가거든?
어, 그거 저 주세요.
그래? 시연이 일로와. 이게 나한텐 크게 필요가 없어서. 근데 시연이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거 받을 자격이 있다 생각해.
맞음.
김미대.
이거 심지어 그 지옥에 있는 보스 잡아서 나온 거야.
김미대.
아니야.
일로 오세요.
나 옥상으로 따라옴.
옥상은 비와서 싫어요.
옥상으로 따라옴.
이바들로
비를 내리게 만들어.
이바들도 비를 내리게 만들어.
됐다.
우배님 지금 땅속 들어가서 팔라딘 키세요.
어, 어떻게 펴?
당신만이 갖고 있어 그 아이템을. 불타는 곡괭이.
그러니까 어, 아까 그 지옥으로 가면 돼?
아니 지옥이 아니야. 지옥 아니고 땅, 땅을 보면은 가다 보면은 빨간색 광물이 새로
어,
어, 어, 어, 존나 아파.
생성됐을 거야.
어.
존나 아파.
그거 겁나 캐야 돼 지금은.
어?
팔라디움 광석.
응, 그거야. 그거 이빠이 캐.
오케이.
이빠이키.
조님 hi.
오.
Hi hi. 아, 보디가드 왔습니다.
오른쪽 해주세요. 저는 오, 왼쪽 할게요.
어. 도구들 열두에 다는 게 느낌이죠.
아니 근데
용광로 이딴 건 내가 다 처분해 버릴 거야.
와, 관통 데미지 봐라. 안 캐지는데?
쓸데없는 것들 다 그냥 갈아주죠.
어, 쓸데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갈아.
그래서 어, 뜯겼어. 아, 안 캐져요?
안 캐지는데?
어, 우배님.
네?
이거 드세요.
뭐예요?
동물 탐험가요. 동굴 탐험가.
잠깐만요.
광물 위치 표시해준대요.
어? 뭐? 시온님, 시온님, 거기로 가지 말고, 그, 우리 철도 타러 갑시다.
예.
철도 타래요. 저보고.
오케이, 이제 다음 거 캘 수 있겠다.
어?
야, 김레글.
찾았다!
어.
김레글, 나 김페도라 얻었는데 니 쓸래?
안 캐지는데?
해골 마스크가 줘.
이거 안 캐져.
페, 페도라는 페도라 내.
이거 아닌가 봐. 어?
따로, 곡괭이 따로, 도끼 따로, 장신구 따로 이렇게 다 분리줄 수 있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같은데.
그럴 순 없어요. 일단 상자가 너무 부족해.
어, 빨간색이다.
타다, 타다, 타다.
아니. 곡괭이?
어? 잠깐만, 저기도 하트 있어.
아니, 곡괭이 이런 식으로 다 나눠달래.
잠깐만요. 아이, 씨발!
아, 찍혔어.
그,
찍혔어요?
아래 그 저 금화 떨어졌거든요.
아, 잠깐만요.
드시면 됩니다.
어디? 아, 이건가?
여기다 도끼.
아싸, 내 거. <laughs>
우배님 내가 갈게.
저거 내 거야.
아, 나 어차피 그거 안 캘 거야 이제.
아, 그래?
지금 나무 그 왼쪽 두 번째 방어구를 만들어.
나 큰 거 발견했어, 크마야. 야, 크마. 엄청 좋은 거 주네. 야, 잠깐만. 나 왼쪽에 크리스탈 하트 있는 거 나 저것 좀 먹게. 혼자 잡을 수 있어요, 시온님? 잡겠다.
아프다.
저거 나 거야. 저거 내 거야. 크리스탈 하트 먹은 사람 나 줘.
먹어야 되겠다 이거.
아, 나 줘. 오케이, 나이스.
내가 여기서 체력 이제 제일 적을걸?
난 탱커잖아. 나 왼쪽 팔 거니까 아무도 오지 마.
어.
왜 죽었지?
뭐야, 왜 죽었어?
도시야.
시온이 저거 먹으면 못 망할 거예요.
왜 죽었지? 야, 저기 무덤들.
아, 내놔요.
어. 연하님
<laughs>
아, 내놔.
있고 이미 사라진 연하님 있고
빨리.
버렸어요.
우배님.
어, 어.
어, 안 드셨네. 올라오세요.
빨리 저 주세요. 아니, 박자 형 줘, 빨리.
어. <laughs>
빨리 내놔. 너 안 주면 진짜 손절이다.
어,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날 주라고.
<laughs>
아, 먹었어.
도시연 우리 부자 됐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 왜 안 먹어?
<laughs>
아, 나 템창이 없구나. 잠깐만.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부자가 된
어, 됐다.
어떤 거 같아? 괜찮은 거 같아 이제?
어, 괜찮은데? 근데 이거, 그게 있어야 돼. 그, 그 물약.
광물 물약?
어, 그거 없으면 너무 노가다인데?
그 근데 상자를 어떤 분들이 많이 안 캐셨더라고 보니까.
아.
물약이 있어도 물약 그럴까 삐뽀 하고 넘겨버리시는 분들 좀 은근 계시더라고.
음, 지야?
응?
박지야?
왜 나야?
아니야?
예.
여기 상자 꽤 있는데? 여섯 개, 일곱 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물약 같은 거 보면 바로 가져오라고.
아니, 가져왔어, 나 다.
그게 있어야 좀 효율적으로 캐.
나 있는 거 다 갖고, 아, 나.
원래 막내한테 뭐라고 하는 거지, 이런 건. 대리 봐봐, 억울하면 형 해야죠, 그러잖아.